민중민주당 정당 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가장 열심히 투쟁하는 정당 민중민주당입니다. 총선 결과에 연일 시끄럽습니다. 압승했다는 쪽은 전의에 불타고 참패했다는 쪽은 죄송을 입에 올립니다. 압승이든 참패든 우리 사회의 혁신을 원하는 민중의 요구는 명확히 인식이 된 듯합니다. 대통령의 힘이 빠진 모양새가 됐습니다. 후보들에게 윤석열 후광은 통하지 않았고 민생 토론회 이벤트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대파 사건으로 입틀막했던 반윤석열 인사들은 살아 돌아왔고 윤석열은 레임덕을 넘어 데드덕에 처했다고도 합니다. 총선 결과에 따라서 윤석열 정권의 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선거 결과나 윤석열의 현재 처지나 이미 예상이 된 바입니다. 우리 민심은 처음부터 윤석열에게 맞설 정치 세력을 원했고 범야권에 몰아준 표는 바로 민심의 반영입니다. 민심은 천심이라 했습니다. 하늘의 뜻을 거역한 자들의 말로는 비참했고 특히 파쇼 권력자들은 더욱 철저히 민중의 심판을 받아왔습니다. 하와이로 쫓겨난 이승만도, 수하의 총에 맞아 죽은 박정희도, 죽음마저 분노스러웠던 전두환도 모두 민심의 외면과 함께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은 어떠하겠습니까? 이번 선거로 윤석열이 심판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이 과연 탄핵된다고 해서 민중의 심판을 제대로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민심은 윤석열에게 최후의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윤석열에게 준 퇴진의 구호는 허공에 뜬 구호가 됐고 윤석열을 탄핵하라고 몰아준 표는 200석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타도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타도만이 우리 스스로 살 길을 뚫어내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이곳 풍남문 광장에는 세월호 분향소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죽어간 지 벌써 10년이나 됐음에도 불구하고 진상규명조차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발생했던 12구 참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반민중 파쇼 권력 아래 우리 민중이 부지기수로 죽어가는 이 사회에서 우리는 또 어떻게 목숨을 잃어갈지 모릅니다.
4.19 항쟁 기념일도 다가옵니다. 윤석열은 오늘날의 이승만, 오늘날의 박정희입니다. 이명박 박근혜를 떠받들며 이명박근혜의 실패한 경제정책, 안보정책을 답습하는 윤석열이 그들과 무엇이 다릅니까? 1960년 6월 항쟁처럼 일어나 외쳐야 합니다. 1980년 5월 광주 항쟁처럼 모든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1987년 6월 항쟁처럼 독재 타도의 구호를 들고 민주주의를 원하는 우리의 염원을 실현하기 위하여 일어서야 합니다. 2016년 촛불 항쟁처럼 반민중 권력에 맞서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거리에서 곳곳에서 윤석열 타도의 목소리를 더욱 높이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선거 결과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탄핵, 윤석열 퇴진의 구호도 좋지만 윤석열 타도의 구호를 더욱 높이 들고 투쟁해야 반민중 권력을 다시는 이 땅에서 제대로 그들이 설 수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항쟁으로 개척해왔던 우리의 민주주의 역사입니다. 윤석열 독재를 타도하고 민중의 권력을 쟁취하는 반윤석열 항쟁, 민중항쟁으로 나아갑시다. 검찰 독재 정부, 부패 무능 정부, 친미 친일 파쇼전 정부, 바로 윤석열 정부입니다. 이 윤석열 정부를 민중의 손으로 끌어내립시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다시 한번 이 땅에서 반민중 독재 권력을 몰아내고 민중의 권력을 쟁취합시다. 진정한 민족의 해방, 진정한 민중의 해방을 이뤄낼 수 있는 힘은 바로 이곳에 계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바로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국민들 민중입니다. 노동자 민중이 우리 사회의 주인입니다. 진정으로 이 땅 우리 사회의 정치와 경제의 주인이 되기 위하여 윤석열을 타도하고 그 배후 세력인 미 제국주의를 몰아내는 투쟁에 힘을 모아주십시오. 윤석열 타도의 한길, 민중민주 세상을 만드는 한길에서 민중민주당이 가장 앞장에서 싸워 나가겠습니다. 다시는 무고한 죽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열심히 투쟁할 것입니다. 윤석열 타도, 민중권력 쟁취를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투쟁!